이상한 처신, 경황이 없었다 하더니 미국 투자 이민은 왜 갔을까 하는 요 대목도 조금 뭐 이왕이면 뭐 내일 나오셔서 이 자리에서 속 시원하게 한번 밝혀주시면 더욱 좋고요. 일단 저희가 서해순 씨 섭외는 진행하고 있다는 것을 좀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이제 연일 인터뷰 서해순, 일반적이지 않은 처신과 인식에 대한 걸 짚어보겠습니다. 딸 사망 알려졌으니까 뭐 갑자기 또 10주기 행사를 열겠다고 하는데요. 이건 또 어떻게 여러분 받아들이신지 한두 분만 좀 얘기 듣겠습니다. 자, 자살로 발견됐으니까 자살인 거지요. 그걸 제가 어떻게 해요. 그리고 오래전 일이라 기억이 잘 안 난다. 남편 사망과 관련해서. 그리고 딸이 없으면 불리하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2007년부터 최초 저작 인접권자로 제가 등록을 했다. 그리고 어차피 내 거가 됐을 저작권이에요. 왜 자꾸 이렇게 요란스럽게들 하세요? 요 대목은 노 변호사님 이따 분명히 한번 짚고 넘어갈 대목입니다. 딸이 없으면 불리하다는 건 알고 있었다. 요건 제가 확실하게 좀 짚어주셨으면 좋겠어요. 노 변호사께서.
네네.
딸이 없으면 뭐가 불리하다는 건지, 그리고 이건 어디서 어떻게 알았는지, 그 부분을 좀 짚어주십시오. 아, 서연이 없으면 불리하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그러니까 없어지면 안 되니까 사망신고를 안 한 거 아니냐 하는 의심이 이 대목에서 생기기 때문입니다. 자, 딸 사망 한 달 뒤에 그래놓고 하와이로 가가지고 마트를 운영합니다. 그리고 의문의 남성과 동거했다는 지금 얘기가 자꾸 돌고 있으니까 물어보니까 본인은 그래도 동거남 아니다. 그리고 친구가 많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들어보시고 와서 여러분 답을 보겠습니다.
뭐 그렇게 저를 뭐 서연이가 어릴 땐 이뻐했지만 커서는 다들 바쁘고 같이 어울릴 또래가 없다 보니까 외로웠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서연이가 친구도 없고 저랑만 항상 같이 있고 해서 저하고 서연이가 뭐 지금이라도 10주기 때 제가 사실 어떻게 알려져서 10주기가 됐는데, 그래서 요번에 저는 이제 친구들 불러서 해서 이제 10주기 행사를 저희가 해 주려고 하고 있어요.
아니, 그 말씀이 아니고요. 그 말씀이 아니고. 음, 음, 예, 예. 아, 서연이 10주기 행사 준비하고 계세요.
아니, 그러니까 하려고 하죠.
하려고 생각하세요.
왜냐하면 알려졌으니까 어차피 알게 됐고 내가 뭐
알려졌으니까. 알겠습니다. 재판 과정에 피고가 서연이었기 때문에, 서연이가 당사자였기 때문에,
네. 아, 그거는요, 변호사님이 알아서 하시니까요. 변호사님이 무슨 재판이 지금 뭐 어디 대법원에 그냥 올라가 있고 뭐 올라가 있으니까 알아서 그냥 판결이 언제 나는지도 몰랐어요.
예, 예,
제가 서연이가 없으면 제가 불리하다는 거는 알고 있어요.
예,
근데 그런 사람이 서연이를 뭐 잘못하게 했을까요?
예.
그리고
변호사한테는 말씀하셨어요? 서연이가 숨졌다는 사실을?
그거는 얘기는 안 드렸어요.
아, 그럼 변호사가 알 수가 없는데, 아니, 그치만 서연이가 재판의 당사자였는데,
왜냐하면 저도 그럴 경황이 없었고, 예, 뭐 그거에 대해서 제가 뭐 서연이가 당사자라고 자꾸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서연이하고 저하고 지분이고 원래 제작자는 접니다.
예,
그럼 저는 원래 판권을 다 지금 아버님한테 그냥 로열티만 쓰라고 제가 그냥 급한 마음에 합의서를 써드린 건데 이게 이렇게까지 문제가 될 줄 몰랐고, 저 서연이가 왜냐면 미성년자니까 서연이가 피고가 되면은 그냥 상징적인 거지 엄마가 다 책임을 져야 되는 거예요.
음, 예.
미성년에 대해서는.
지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내용들을 좀 이 기회에 좀 밝혀줬으면 좋겠습니다. 진실을 규명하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네.
이 서연이 양은 찾지도 않고 내외가 없었다고 이렇게 서 씨가 주장하고 있는데.
서연이의 소식에 대해서 왜 궁금하지 않았겠습니까? 다만 그러니까 서해순이가 너무 보기 싫어서 멀리했던 것이 서연이가 보기 싫었던 건 아닙니다. 예.
그 손녀의 죽음을 모르고 계셨다가 들으셨을 때 좀 심경이나 이런 게 좀 어떠셨어요?
좀 많이 놀랬고 또 뭐 하나밖에 안 남은 광석이 혈육인데 광석이 흔적이 사라졌다라고 생각하니까 좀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광석이 죽고 나서 미국에 3년 동안 떨어져 있었잖아요. 그때 애가 혼자 얼마나 참 외롭겠어요. 그렇게 힘들게 생활을 했고 죽는 과정도 또 폐렴이라고 하니까 진짜 참 너무 불쌍했습니다.
예, 이거 김현성 원장 얘기하시고 서양호 소장 조금 이따 듣겠습니다.
예. 전체적인 얘기들이 다 자기 중심적으로 이현령, 비현령 같은 이야기들이 계속 난무하고 있는데요.
예, 예. 예.
전 이수정 교수님 말씀처럼 김광석 씨 죽음과 관련돼서는 굉장히 자신감 있게 말하고 지금 서연 양의 죽음과 관련해서는 지금 굉장히 이제 수세적으로 본인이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는 친정어머니 진술에 대해서 굉장히 저는 주의 깊게 보는 거예요. 이게 오직했으면 딸조차, 딸이 한 일에 대해서조차도 다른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친정어머니와 관계가 예를 들면 친정어머니가 연락이 안 돼갖고 2007년에 갔었는데 이미 서연 씨가 죽은 상황에서 집에도 들이지 않고 거기서 뭐 편의점에서 잠깐 있었는데 나중에 친정어머니한테 25만 원을 타라고 동사무소에서 얘기가 나니까 그때서 알게 됐다는 거 아닙니까?
네, 예. 예, 예.
근데 그때서 죽었다라고 얘기했다라고 그것도 저는 이해가 안 가고 그러면서 왜 그걸 얘기 안 했는지를 얘기하려고 친정집 그 재산 문제까지 그러니까 그 당시 아버지 죽은 이후로 재산 분할 문제로 관계가 안 좋았다.
예. 예. 예.
그래서 좀 안 좋았기 때문에 그때 얘기하지 못했다라고 알리바이를 만드는데 저는 조금 이 문제와 관련돼서 더 진솔해질 필요가 있다. 엄마조차도 그 거짓말을 하고 있다라고 이해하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서해순 씨 엄마인 그러니까 장모, 친정어머니 주모 씨조차도 그 얘기를 맞추지 못하고 있는 거거든요.
친정어머니, 친정어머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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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게 참 이렇게, 예, 자꾸 저 의심하는 것도 별로 좋지는 않은데 지금.